수영하기 전에 몇 바퀴를 쉬지 않고 돌 수 있을 것 같지만 막상 수영을 시작하면 쉽지 않습니다. 계획했던 거리를 충분히 가지 못하고 멈추는 분들 많으시죠? 그 이유는 우리의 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와 관련이 있습니다. 수영할 때 근육은 쉬고 있을 때와 다르게 대사량이 몇 배 증가합니다. 그러면서 대사량에 맞는 혈류나 산소 공급을 충분히 해줘야 하는데요. 이 과정에서 폐가 더 많은 산소를 필요로 하고 심장이 빠르게 뛰기 때문에 숨이 더 차고 더 나아가기 힘듭니다. 그러나 이 문제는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우리의 몸은 익숙한 것에 적응합니다. 똑같은 패턴으로 자주 움직이면 적응이 돼서 같은 행동을 하더라도 이전보다 더 적은 힘을 쓰게 됩니다. 그래서 본질적으로 체력을 높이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수영을 많이 하는 것입니다. 수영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 늘리고 부족한 것들을 더욱 강하게 훈련해야 합니다. 어떤 영역이든 메타인지가 중요하다고 합니다. 지금 가장 어려운 점이 무엇인지를 인식하면서 수영하셔야 빠르게 늘 수 있습니다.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훈련하는 과정을 반복하셔야 합니다. 그러면 같은 행동을 하더라도 더 적은 에너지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수영장에 가면 큰 근육이 없어도 물을 쭉쭉 밀고 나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여유롭고 편한 수영을 한다는 건 힘이 센 것과는 다릅니다. 근육을 키우는 것보다 수영에 필요한 부분들이 몸에 충분히 잘 적응되어 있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수영에 필요한 몇 가지 패턴과 개선법을 소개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수영도구 강화 훈련. 부족했던 부분을 더 큰 강도로 훈련하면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물 잡는 게 부족하다고 느끼신다면 이런 패드를 활용하셔도 좋습니다. 패드를 활용하면 큰 면적으로 손보다 훨씬 더 많은 물을 밀어낼 수 있습니다. 그러면서 물을 밀어내는데 필요한 근육들이 더욱 빠르게 강화됩니다. 그리고 물을 밀어내는 감각이 무엇인지 더 잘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이 훈련을 제대로만 하면 물 잡는 느낌과 필요한 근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몸이 이 동작에 적응해서 더 적은 에너지를 쓰면서 물을 잘 밀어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꼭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. 자세가 잘못되면 패드를 사용할 때 특히 부상을 당하기 쉽습니다. 물을 당길 때 팔의 각도가 너무 높으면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구간에서 어깨의 힘이 과도하게 사용됩니다. 이 과정이 반복되면 어깨 근육을 과사용하기 때문에 어깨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. 본인의 몸에 맞는 팔의 각도를 찾으시고 훈련하셔야 합니다. 쇼핀을 사용해서 훈련하는 방향성도 좋습니다. 쇼핀은 넓은 면적으로 물을 밀어내기 때문에 평소에 하체가 잘 가라앉는 분들도 다리 걱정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상체의 동작에 더욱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. 팔 동작과 상체 움직임을 더욱 의식적으로 훈련할 수 있죠. 그리고 발차기에 필요한 다리 근육을 강화하는 효과도 있습니다. 두 번째, 씨오투 적응. 물속에서 숨을 들이마실 타이밍을 찾지 못하면 우리는 금방 공포스러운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. 특히 수영 경력이 적을수록 숨을 쉬지 못하는 순간에 큰 불안감을 느낍니다. 공포감은 편도체를 활성화시킵니다. 그러면서 근육은 긴장하고 심장박동은 더욱 빠르게 뛰게 됩니다. 절대 여유로운 수영을 할 수 없죠. 그래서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은 상황에서도 적응할 수 있는 훈련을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. 씨오투 적응을 위해서 호흡 제한 훈련을 추천드립니다. 보통 자유형을 할 때 두 번에 한 번씩 호흡합니다. 이 훈련을 할 때 세 번, 네 번, 다섯 번씩 스트로크 수를 늘리면서 호흡을 적게 합니다. 처음엔 세 번으로 시작해서 적응될수록 점점 횟수를 늘려가시면 됩니다. 정기적인 훈련을 통해 점점 이산화탄소에 대한 몸의 반응 역치가 변합니다. 이런 변화가 호흡에 대한 불안감에서 벗어나게 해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지상훈련. 수영에서 필요한 움직임을 지상에서 훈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초보자들은 물 위에서 몸을 충분히 컨트롤하기 힘듭니다. 수영하면서 지상 훈련을 병행하면 수영의 움직임 패턴이 몸에 훨씬 잘 적응됩니다. 이런 swimming band를 활용하시면 더 빠르게 필요한 움직임을 몸에 익힐 수 있습니다. 부족한 동작을 반복적으로 훈련하면서 자세를 익히고 실전에 적용해보세요. 지상에서도 물속에서도 계속 반복하면 몸은 자연스럽게 그 자세를 익숙하게 느낍니다. 물론 지상훈련은 어디까지나 보조훈련일 뿐입니다. 수영하지 않은 채로 지상훈련만 하면 수영이 늘 수 없습니다. 지상훈련을 통해 필요한 움직임을 최대한 익숙하게 만들고 수영을 하면서 몇 번이고 반복해서 적용하셔야 합니다. 수영할 때만 적응할 수 있는 미세한 움직임들을 지상에서 전부 훈련하기엔 한계가 있습니다. 네 번째, 드릴 훈련. 드릴 훈련은 특정 부분을 반복적으로 학습하면서 적응하는 훈련입니다. 그런 점에서 수영의 디테일에서는 계속해서 드릴들을 소개드렸습니다. 여러분에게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파악하시고 그 부분을 개선할 수 있는 훈련을 꾸준히 해보시길 바랍니다. 특정 부분을 과장해서 실행하는 드릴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 훈련을 해도 실전에서는 자세가 잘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부족한 부분이 잘 될 때까지 꾸준히 훈련하시고 충분히 몸이 통제되는 상태까지 만들어 보세요. 그러면 부족했던 부분이 빠르게 해결될 것입니다. 여기까지 수영에서 체력이 부족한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네 가지 팁을 전해드렸습니다. 이대로 훈련하시면 분명히 이전보다 더 먼 거리를 수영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어떤 훈련이든 지속적으로 꾸준히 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. 하지만 그 시간을 잘 견디시면 수영이 삶에서 더 큰 행복으로 자리 잡을 거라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수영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계속해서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